Do you know me?
Do you know me?
Do you know me? 내가 누군지 아니?
Do you know me?
내가 누군지 아니?
너 내가 누군지 알아?
너무 간단하니까 저 먼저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아,
지민이는 서비스를 받기 위해 배달앱 리뷰를 올린 적이 있다.
지민이는
나는 했을 것 같아.
난 아니야.
No!
No.
No, man!
근데 솔직히 리뷰 쓴 적 있죠?
Next question.
오케이.
자, 지민이는 혼자서 다른 여행을 가본 적이 있다. 다른 나라로 여행을 가본 적이 있다.
예!
너무 쉽잖아.
혼자는 없다.
Yes!
혼자 간 적 있어?
어? 어? 아, 됐 no!
어?
No!
혼자? 그네. 아, 혼자 아예 혼자 간 적 없잖아.
아, 그러네.
혼자 해외여행 가기 쉽지 않지 사실.
지민이는 오 개 국어로 안녕이라고 말할 수 있다.
아, 이거 못하면 바보지.
아, 이거는
이거 못하면 바보지.
안녕하세요. Hello. 你好. こんにちは.
설마 여기서 그만한다고?
아니 아니.
콩카?
Bonjour.
아, 사와디캅을 안 한다.
사와디캅.
슈가는 별똥별을 본 적이 있다.
이거? 이거 이 형 캠핑 진짜 좋아하잖아.
우리 거기 가서 봤잖아.
예! 뉴질랜드에서 봤어.
맞아.
우리, 우리 다 봤지.
본보야지 가서 봤잖아. 본보야지 가서.
몰타 가서도 봤었어.
본보야지 가서 무슨 산 꼭대기 올라가서 봤잖아.
근데 진짜 우리도 우리 둘
몰타.
별똥별, 병대, 별똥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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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대, 별똥별, 별똥별. 소원 빌자.
나 봤어, 나 봤어.
난 못 봤는데 일단은.
별똥별이 가다가 이게 쪼개졌다니까?
아, 별똥별 이거지?
이게 쭉 이렇게.
슈가는 같은 꿈을 여러 번 꾼 적이 있다.
Yes.
Yes. 이거 사람이랑 다 그래.
떨어지는 꿈, 계단 올라가는 꿈 뭐 이런 거.
난 꿈 안에 꿈 안에 꿈 안에 꿈 안에 꿈 안에 꿈 안에 어.
나 인셉션
액자
진짜 무서워 그거.
진짜 무서워. 진짜
눈 딱 떴는데 어, 나, 나,
근, 근데 심지어 심지어 저는 다 다 그거였어요. 가위.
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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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다 가위인데 깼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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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는데.
진짜
나 그거 거의 스무 몇 번 해가지고.
깨, 깼어 나도.
진짜 이거 진짜 무서워.
진짜 진짜 경험을 해본 것 같긴.
나한테
나는 자고 있을 때 자고 있는 꿈 되게 많이 꿔.
오케이, 제게. 오케이, 바까위.
예. 레드 와인보다 화이트 와인을 선호한다.
아야,
오케이.
얘는
난 나는 좋아하지.
좋아하는 화이트 와인 있어요.
예, 요즘 화이트 와인 좋아해요, 얘가.
아니, 그래도 레드보다 화이트를 더 좋아해요?
그거만 먹어요.
아니 네가 화이트 좋아하면 아니요 나 내가.
아니, 얘가 레드를 잘 안 먹어요.
그러니까 레드 와인보다 화이트 와인을 선호한다. Yes.
아, 아, 나 그럼 yes.
와.
오케이, yes. 예.
예. 남준아, 넌 멤버를 모른다.
아 진짜 속상하다.
형, 형도 아니요 하지 않았어요?
좀 둘이 좀 노력하자.
나 반대로 나 반대로 들었어, 반대로.
핸드폰을 보며 걷다 넘어지거나 부딪힌 적 있다.
아, 백 퍼센트.
현대인이라면 모두가 그런다.
야, 이거는 이거 저도 있어요. 예.
나 없는데?
리얼?
Hell no.
야, 근데 너가 기억을 잃은 걸 수도 있어.
You lie.
아니 진짜.
아니야, 있어.
아니
You lie.
핸드폰
아니 핸드폰을 보다가 떨군 적은 있는데 핸드폰 보다가 어디 막 부딪힌 적.
그래. 알겠어, 하나 더 해봐.
알았어, 믿을게.
아이. 어, 삼 일 안에 택배를 배송받은 적이 있다.
아, 이거?
예.
택배 배송, you know?
예.
Yeah.
지금으로부터 삼 일 아니야?
근데 나 이거 왠지 보내놨을 거야. 뭐 크림 크림 이런 데서 왔을 것 같아.
맞아, 왠지 있을 것 같아. 어.
크림 이런 데서 왔을 것 같아.
아, 저 지금도 계속 오고 있어.
그러니까.
싸이월드 미니홈피를 만든 적이 있다. 아,
뭔 소리 하는 거야? 우리 한국 사람이야.
아니 이거 그냥 눈의 꽃, 눈의 꽃 크리스탈 와이다 이런 거였지.
당연하지.
아, 나 밤하늘의 별.
야, 양정, 양정.
밤하늘의 고양이 종류를 세 가지를 말할 수 있다.
아, 하지, 이 정도는.
너, 너 모를 것 같은데?
얘, 얘 몰라.
뭔 소리야.
알지.
아니, 아니, 나, 나 모를 것 같아. 아, 어, 알려나? 나, 나 모를 것 같아.
야, 이거 진짜 어렵다. 아, 몰라.
그 뉴질랜드 수.
알지. 쉽지.
아니, 난, 난 몰라.
노르웨이.
아, 노르웨이 수.
노르웨이 뭐, 뭐 있어?
어, 지금 하나 줬어, 지금.
나 노르웨이 제외.
노르웨이 숲
아, 나.
찌는 알약 여러 개를 한 번에 삼킬 수 있다.
아이, 아지, 형.
아이.
목구멍 작아가지고.
이 형, 이 형, 이 형은 엄살쟁이라서 못해.
이 형, 이 형 목구멍 작아가지고 안 돼.
어, 맞아. 여러 개가 아니야, 형. 두 개까지밖에 안 돼.
야, 이 형.
아, 나 오늘만 해도 네 개 한꺼번에 삼켰어. 무슨 소리야?
아이, 거짓말 하지 마.
아, 네 개 한꺼번에 삼켰다니까 뭘 거짓말하지 마.
또 알약 먹으면.
아, 엄살이 심해서 무슨 알약 먹는 거 가지고 엄살이 심해.
야, 그거 아니야. 귀 빨개지면서 먹고 나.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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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손 좀 따주세요, 이런데.
오늘, 근데 오늘 체하긴 했어요.
저 형 알약 먹고 소화제 먹더라, 야. 그러면, 그러면 말탕 죽는 거 아니야? 나 알약 먹고 소화제 먹는 사람 처음 봤어, 진짜. 그냥 소화제 같이 먹어요, 그럼 알약 먹.
한 번에 먹으니까 어쩔 수 없지.
먹을 수 없는 거지, 그러면.
오케이, 그러면 Do you know me?
Me?
이런 거 어때요?
오케이, 내가 맨 아래 거 할게.
오케이. 자.
Do you know?
Me?